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불교를 접하다 보면 소승법과 대승법에 못지않게 서로 상반된 주장을 통하여 대립하게 되는데 그것은 나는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에 대한 화두이다. 큰 틀에서 보면 소승은 나라는 존재는 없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대승은 나라는 주체가 존재한다고 보는 견해이다. 각자의 상황이 어떠한지에 따라 자신을 있는 것으로 보느냐 아니면 자신이란 없는 것으로 보는가의 문제이다. 이때 죽었던 자신의 마음이 부활하기 전에는 자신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없다. 왜냐하면 자신의 마음이 부활되기 전의 상태라면 자신은 없는 것이라 할 것이고 아직은 자신이 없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라면 갈 길이 먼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부활한 의식은 무엇인가? 부활한 의식이란 나라고 하는 것이 사라진 상태에서 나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음을 확신하는 순간이다. 즉 나라고 하는 의식이 소멸된 듯 보였지만 본체는 언제 어느 때고 존재하고 있음을 인식하는 순간 나라고 하는 마음을 없다고 할 것이 아니라 있음 자체로 인식하여 세상을 들여다보는 것이다. 다만 부활한 자신은 예전의 자신과는 다르다. 그 마음은 생사의 번뇌를 관하는 관찰자가 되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실상을 알아가는 탐구자의 마음이다. 또한 부활한 마음은 일상사에 관여하는 것이 아닌 존재에 대하여 끊임없이 화두를 드는 것이 대부분이다. 즉 갇혀있던 자신이 자신의 내부로부터 해방되어 보여지지 않았던 외부 세계에 마침내 눈이 튀는 것과도 같다. 이것은 마음뿐만이 아니라 의식과 지혜와 직관에도 영향을 미친다. 결국 자신이라고 하는 나는 사라진 듯 보여도 결코 온전히 사라질 수 없음이며 존재하고 있는 나라고 하는 것을 없다고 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실상으로 보고 존재 속에서 해결되어야 한다는 말이다. 자신의 실제 무대는 자신의 마음 속이 아닌 물리적 존재 속이었던 것이다. 예를 들면 불교에서 무여열반과 유여열반이 있다. 무여열반은 한 인간에게서 실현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것은 자신이 존재하고 있으면서 존재가 부정되어 존재하지 않는 듯한 열반에 든다는 말과 같으며 유여열반의 경우 일상생활도 하면서도 스스로가 열반에 든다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다. 이런 경우 마음의 기준 잣대가 무엇인가에 따라 천차만별이 될 수 있다. 인간이 존재하고 있는 한은 존재를 부정하는 마음을 일으킬 수는 있어도 실제로는 존재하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만 나라고 하는 것이 없다는 길을 가는 것은 나쁘지는 않으며 그 자체로서 훌륭한 깨침의 상태이기는 하다. 그러나 이것은 자신이 놓은 덫에 자신이 갇혀서 존재의 실상을 못 보게 되는 함정과도 같음을 알아야 한다. 또한 자신이라고 하는 나가 사라지는 과정이 없이 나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결국 초발심을 지나 어느 정도 깊어지면 자신은 사라졌지만 분리의 과정을 통하여 자신은 다시 부활하는 것이다. 이렇게 부활한 자신은 존재를 탐구하게 된다. 존재의 탐구 끝에는 존재 시스템이 드러나며 존재와 비존재에 대한 최후의 분리가 일어난다. 이때 존재 속 모든 이원성은 일원성이 되며 존재와 비존재의 이원성만이 남게 된다. 즉, 존재 속 모든 상반된 대립은 한 몸 한 세트로 순환한다는 것을 알게 되며 그 순환 속에 더 이상은 머무르려는 미련이 온전히 사라진다. 예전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나 자신은 무아였으며 나 자신은 없는 것이 되어 일원성 상태가 지속되었다. 돌이켜보면 드러나는 마음을 감추고 나가 없다는 가면을 쓴지도 모른다. 그 당시는 온전히 인식되어지는 주체도 인식되는 대상도 실재하지 않는다는 확고한 깨침이 있었기에 가능했지만 그것은 자신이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이며 어느 사이 실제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가 없어져 버렸다. 말하자면 의심을 일으켜 가혹한 잣대를 자신에게 대지 않았던 것이다. 우리는 있는 마음을 없다고 하며 마음을 없애는 곳에 올인할 것이 아니라 나라고 하는 마음의 사라짐은 깨침의 과정임을 알아서 부활한 마음을 통하여 더 큰 그림인 존재 시스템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얕은 일상사에서도 자신은 없는 것이라고 하는 정도까지 갔다면 훌륭한 것이다. 그러나 그 다음엔 그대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놈의 마음 다스리는 곳에 무수한 시간이 허비되고 있다. 머무르면 맨날 그 자리에서 나는 없는 것이 되고 만다. 마음의 소멸만으로는 존재를 영원히 못 벗어난다. 존재가 가장 선호하는 자들이 나라고 하는 주체가 사라진 자들이다. 왜냐하면 자신의 주체가 없기에 존재에 순응하기 때문이다. 결국 노, 아니요라는 말을 꿀먹은 뭐마냥 못하고 마는 것이다. 만약 누군가에 의하여 뒤통수를 얻어맞았는데 마음이 안 흔들리고 나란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조금은 나으나 그 고통 속에서 마음이 안 흔들림은 무엇을 만족시키고자 함인가? 무엇을 얻고자 함인지 스스로 자각을 해야 한다. 설령 무언가를 원하거나 얻고자 함이 아니라고 하여도 이래서야 언제 존재를 벗어날 것인가?
또한 이러한 자각조차도 나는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할 말은 없다. 아직은 때가 안 되어 보이지 않는 것을 낸들 어쩌겠는가. 결국 나가 사라진 사람은 이번 생은 편하지만 다음 생은 아무런 장담을 못하며 십중팔구 윤회되며 부활한 나를 통하여 존재를 알고 존재에서 벗어나는 길을 모색하는 것은 이번 생은 비록 지독한 괴로움과 함께하지만 윤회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상태를 적절히 표현하는 참으로 담백한 말은 안 보이면 못 가는 것이고 보이는데 어찌 이 길을 안 가겠는가.